한 번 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네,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해. 시작. 사랑하고 축복해. 친구들 한 번 더 우리 이번에 인사 안 한 다른 친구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랑하고 축복해. 네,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들 설날 잘 보냈어요? 네, 잘 보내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 만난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자, 친척들 만나고 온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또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전도사님 너무 행복해요. 자, 우리 이 시간 지난주 말씀 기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많이 안 왔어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한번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지 전도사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주 말씀에서 예루살렘 교회에 7집사를 세웠다고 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배웠는데, 자, 4명이, 4개의 후보가 있습니다. 잘 보시고, 자, 손가락으로 표시할 건데 생각 한번 해보시고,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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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생각했죠? 하나, 둘, 셋! 몇 번일까요? 자, 들어보세요 한번. 자, 라인이 몇 번일 것 같아? 찍어봐. 우리 라일이 찍어봐. 자, 정답은 바로 바로 3번 스데반이었죠. 스데빈, 스데방, 스데본 아닙니다. 스데반이었어요. 우리 스데반 집사님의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배웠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데반은 어떻게 어려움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었죠? 자, 전도사님이 보기를 준비했어요. 왜 안 나오다 말았죠? 보기가? 네, 자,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과연 4개 중에 어떤 이유 때문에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었을까요? 준비! 자, 준비됐죠? 하나, 둘, 셋! 과연 4번 맞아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스데반 집사님은 사람들이 막 방해하고 핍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차게 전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스데반 집사님처럼 우리가 성령님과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잘 전하는 어린이로 한 주간 살아가자라고 다짐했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말씀이에요. 네, 우리 정훈이가 제일 먼저 일어났어요. 빨라요, 아주. 야, 우리 민재도 라엘이도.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자, 네, 우리 우영이가 온라인 예배 드리고 있네요. 자, 우영이도 한번 찾아보세요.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말씀이에요. 자, 오늘 엄청 빨리 일어난 것 같아요, 모두가. 자, 다 찾은 것 같습니다. 우리 우영이도 일어나서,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가 함께 전도사님 한 절, 친구들 한 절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을 거예요. 전도사님부터 읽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다 같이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다 같이 마지막이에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자리에 앉아서 주실 말씀 기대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맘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오늘 설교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꼭 이루어져요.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꼭 이루어져요. 네, 친구들 잘 읽었어요. 오늘 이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생각은 한 번쯤 모두가 다 해봤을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다 됐으면 좋겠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안 해본 친구 있어요? 에이, 있잖아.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봤잖아. 다 알아, 다 알아. 자, 아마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생각을 해봤을 건데 친구들, 그렇다면 진짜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는 거, 그게 진짜로 좋은 걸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맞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 무조건 내가 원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것은 사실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내가 세운 계획과 내가 생각한 생각들은 잘못된 계획이거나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었으면 좋겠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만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사는 것은 사실 이거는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잘못된 계획이거나 실패할 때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의 계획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계획. 맞아요. 우리 연아가 아주 잘 대답해 줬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내가 생각하는 계획과 달리 절대로 실수가 없으시고 하나님의 계획은 잘못되거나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8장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실수가 없이 실패가 없이 어려움 속에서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던 사건이 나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사건이 무엇이고 하나님은 어떻게 여기서 일하셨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다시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아까 기억나죠? 퀴즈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서 핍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셨어요. 그런데 그 핍박이 너무너무 너무 세져서 결국 스데반 집사님이 어떻게 됐냐면 사람들의 돌에 맞아서 죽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스데반 집사님이 죽게 되자 스데반 집사님이 어디 교회 집사님이었죠? 기억나는 친구 있을까? 우리 은우, 예루살렘 교회. 네, 은우에게 사탕 하나 주겠습니다. 자, 은우야. 자, 은우 주세요. 네. 자, 예루살렘 교회 집사님이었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스데반 집사님, 믿음과 성령에 충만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앞장섰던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서 죽게 되자 예루살렘 교회가 점점 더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예루살렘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들이 더, 더, 더 많아지게 됐어요. 자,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사람 중에 우두머리가 있었는데 누구일까요? 바로 바로 누구냐면 사울. 따라해봅시다. 사울. 한 번 더. 사울. 맞아요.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 교회를 박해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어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은 어떤 일을 했냐면 아까 스데반 집사님이 뭐에 맞아 죽었다고 했죠? 돌에 맞아 죽었다고 했죠. 사람들이 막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때릴 때 이 사울은 어떤 역할을 했냐면 옆에서 그 돌을 때리는 사람들 옷을 맡아주면서 구경하면서 아 그래 잘하고 있어 라고 이 스데반 집사님 편이 아니라 돌을 던지는 사람들 편에 서서 그 사람들을 도왔던 사람이 바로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앞장서서 핍박했어요. 이 사울은 어떤 일을 했냐면 어디 예수님을 믿는 집이 있다고? 하나님을 믿는 집이 있다고? 하나님을 믿는 가족이 있다고? 그럼 막 찾아가는 거야. 찾아가서 이렇게 그 사람을 끌어내서 어디로 데리고 갔냐면 감옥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여자, 남자, 아이, 어른 상관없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은 그 집에 찾아가서 끌어서 감옥으로 데려갔던 사람이었어요. 친구들, 이렇게 사울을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자 결국 예루살렘 교회를 계속해서 모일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면 우리도 감옥에 갈 수도 있기 때문이야. 우리도 스데반 집사님처럼 돌에 맞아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루살렘 교회에 더 이상 모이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사람들이 이곳저곳으로 퍼지게 되었는데 오늘 말씀 속에는 어디에 퍼졌다 나왔냐면 유대와 사마리아 이곳저곳으로 사람들이 결국 헤어지게 되었어요. 친구들, 굉장히 절망적이에요. 이제 예루살렘 교회는 우리 이렇게 같이 모여서 예배하는 창일교회처럼 모일 수가 없어요. 같이 모여서 놀 수도 없고요. 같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요. 같이 모여서 겨울 성경학교도 할 수 없고 여름 성경학교도 할 수 없고 같이 모여서 물놀이도 할 수 없고 기도할 수도 없고 찬양할 수도 없어요. 너무 맞아요. 달란트 잔치도 할 수 없어요. 너무 슬픈 상황이에요. 굉장히 아쉽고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친구들, 그런데요, 오늘 말씀 처음 부분에는 굉장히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 슬픈 상황이 나오지만 사실은 이 상황이 슬픈 상황이 아니고 사실은 절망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해요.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이 모습이 사람들이 이제 헤어져야 되고 이제 더 이상 만날 수 없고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슬프고 아쉽고 절망적인 상황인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상황이 절망적인 상황이 아니래요. 아쉬운 상황이 아니라 슬픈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확실히 알 수 있냐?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었어요. 바로 절망이 아니라 희망적인 사건인데 바로 사도행전 8장 4절 말씀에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우리 빨간 글씨만 이쪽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빨간 글씨만 시작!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다니며 전할세. 친구들, 어떻게 했대요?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 핍박 때문에 사람들이 막 감옥에 데리고 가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사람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에 있지 못하고 유대와 사마리아 이곳 저곳에 퍼졌는데, 헤어졌는데, 그렇게 헤어진 사람들이 자기가 헤어진 그곳, 도망친 그곳에서 두루 다니며 이곳 저곳을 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 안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이죠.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 헤어진 사람들이 이곳 저곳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자, 친구들, 이렇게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전도사님이 소개해 줄 거예요. 누구냐면 이 사람도 예루살렘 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에요. 아까 우리 누구 이야기 들었었죠? 저번 주에는 스데반 이야기 들었죠. 바로 누구냐면 두 번째로 소개해 줄 집사님은 따라해볼까요? 빌립. 한 번 더, 빌립. 빌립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 일곱 집사로 세우셔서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믿음과 말씀으로 잘 훈련시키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이 예루살렘 박해 사건, 예루살렘이 핍박받는 사건을 통해서 어디로 도망치게 하셨냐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마리아. 한 번 더, 사마리아. 우리 여름성경학교 때 기억나죠? 우리 손으로 했던 거. 자, 보면 사마리아로 도망가게 하셨어요. 그래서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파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사마리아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짧게 설명을 해주자면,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눠졌던 거 우리 기억나요? 우리 배웠었죠? 그래서 북은 이스라엘, 남은 유다로 나눠졌죠. 그래서 사마리아는 어디냐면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어요. 수도. 우리 대한민국의 수도 어디예요? 서울. 그것처럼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어디라고? 사마리아였어요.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이 근데 죄를 너무 많이 지은 거야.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누구에게 하나님이 심판을 받게 하셨냐면 앗수르라는 나라에, 기억나죠? 기억나야 돼요. 자, 앗수르라는 나라에 심판을 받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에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들어오게 하신 거야. 그래서 이 사마리아 나라는 어떤 지역이 되었냐면, 사마리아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른 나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나라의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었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함께 결혼하는 일도 발생했어요. 그래서 아이도 낳고 그렇게 되면서 사마리아 사람들과 외국인들, 다른 나라 사람들이 같이 막 섞여서 살게 된 거예요. 이 모습을 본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굉장히 무시했어요. 왜냐하면 전도사님 이유를 알려줄게. 이 시대에는요, 외국인과 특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는 것을 죄처럼 여겼어요. 굉장히 이것은 잘못된 일이고 굉장히 불쾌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혐오스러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했을까요? 안 무시했을까요? 무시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나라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결혼했던 민족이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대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굉장히 무시했는데 어느 정도까지 무시했냐면 전도사님이 이야기해줬던 것 같은데 여기 지역을 지나가지도 않았대요. 여기를 지나가면 더 빨리 갈 수 있는 길도 이 사마리아 지역은 너무 더러운 곳이야. 여기는 이방인들과 함께 모여서 사는 곳이야. 여기는 혐오스러운 곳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 사마리아를 지나가지도 않아서 더 빨리 갈 수도 있는 길을 뺑 돌아서 나는 사마리아 안 갈 거야. 아, 여기 사마리아는 더러운 곳이야 라고 말하면서 사마리아를 피해서 갈 정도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하고 싫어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픔이 가득한 사마리아 땅에 빌립을 보내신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사울의 핍박을 통해서. 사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막 방해하고 예수님을 못 믿게 하자 사울이 아니라 빌립이 도망가게 되었는데 사마리아로 하나님께서 도망가게 하신 거죠. 그러면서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막 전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잘 따랐대요. 빌립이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 여러 가지 표적도 행하고 그랬는데 그때 그 사마리아에 있던 사람들, 아픔이 가득한 사람들, 무시받았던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믿게 되었고 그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떻게 나와 있냐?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나았다. 하나님이 빌립에게 힘을 주셨어요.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사마리아에서 이렇게 귀신들을 쫓아내기도 하셨고 많은 중풍병자들이 못 걷게 되는 사람들이 나을 수 있도록 빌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최종적으로 그 사마리아가 어떻게 되었냐? 우리 8장 8절 말씀 함께 이 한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더라.
기쁨이
한 번 더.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성에 기쁨이 있더라.
무엇이 있었대요?
큰
다시 한번 무엇이 있었대요? 다시 한번 무엇이 있었대요?
기쁨.
자, 친구들 맞아요. 그 사마리아에 결국 어떻게 되었냐면 큰 슬픔이 있었던 사마리아가 큰 기쁨이 있는 곳으로 변화되는 일이 생겼어요. 자, 친구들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자, 이제 끝이 왔어요. 자, 예루살렘 교회 우리 생각해 봅시다. 사울이 막 핍박했어요. 스데반은 하나님을 전하다가 죽게 되었고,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막 핍박했어요. 막 핍박하면서 예루살렘 교회는 더 이상 이러다가 우리 다 죽겠다, 이러다가 우리는 다 감옥에 가겠다 라는 생각 때문에 다 막 도망갔어요. 나는 여기로 가고 너는 저기로 가고 너는 저기로 가고 다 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사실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이제 더 이상 교회로 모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함께 모여 찬양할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는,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슬프고 절망적이고 굉장히 이제는 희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그 상황이 어떻게 변화됐냐면 큰 기쁨이 있었더라. 큰 기쁨의 상황으로 바뀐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절망적인 상황, 슬픈 상황, 이제는 희망이 없는 상황과 같은 보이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가셨다는 거야. 어떤 말씀을 이뤄가셨냐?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가 오늘 8장 말씀을 보았는데 이전에 1장으로 돌아가면 이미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사울에게 핍박받은 사람들이 어디로 퍼져나갔다고 했죠? 사마리아, 유대 이곳저곳으로 퍼져나갔다고 했죠. 사도행전 1장 말씀에 예수님이 증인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이 말씀이 8장에 와서 그 약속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다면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루시는 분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친구들 슬플 때, 우리가 고민이 있을 때, 어려울 때 울면서 절망만 하고 슬퍼하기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슬픈 상황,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걱정이 되고 슬프고 아픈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그때도 일하고 계실까요? 안 일하고 계실까요? 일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그때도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 슬퍼도, 우리가 아파도, 우리가 조금 슬퍼도 걱정되는 일이 있어도 그 일 앞에서 아, 나 너무 슬퍼. 하나님 안 볼래. 하나님 왜 이러세요? 저의 삶 가운데 왜 이렇게 일하세요? 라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뒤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나 이제 교회 안 갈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이제 하나님 믿지 않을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래, 하나님이 핍박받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을 통해서도 일하셨고 빌립을 통해서도 그 가운데 사마리아 가운데 큰 기쁨을 이루셨던 것처럼 내가 지금은 슬프고 내가 아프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내 삶 가운데서 일하고 계시구나. 하나님은 여전히 내 삶 가운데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일하고 계시고 결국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함께 마무리, 이제 진짜 마무리하고 기도할 건데, 전도사님 바라기는요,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모두가 우리 오늘 빌립 집사님처럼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슬픈 상황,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면서 하나님, 저 하나님 안 볼래요, 이제 예배 안 드릴래요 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은 좀 슬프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은 그래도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시고 계시고 기도하고 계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가시는구나. 그래, 하나님 믿으며 살아가야지 라고 그렇게 믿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기도할 건데요. 우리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네, 안주해 주시고요. 자, 전도사님이 자, 눈 감고 기도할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슬프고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어요. 이제 교회에 더 이상 모일 수 없고 사람들은 산산조각 나서 이곳저곳으로 퍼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에는 희망의 사건이었죠. 왜냐하면 그들을 통해 사마리아와 유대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사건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슬프고 힘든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세요. 그 슬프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꼭 이루어 가시는 분이세요. 우리 사실 기억하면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할 거냐면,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나를 향한 말씀을 꼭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슬퍼하거나 절망하지만 않게 해주시고 그 하나님을 믿으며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할 거고, 자, 우리 소리내어서 기도할 건데 기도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읽어도 좋아요. 마음을 다하여 저 화면에 있는 글씨를 읽으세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우리 아이들이 그런 아이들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절망적이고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슬픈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그 사마리아 땅을 큰 기쁨으로 변화시켰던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좌절하거나 우리가 슬퍼하지만 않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만 우리가 집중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도사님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슬프고 힘들 때 슬퍼하기만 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를 위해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